안녕하세요. 머니라인랩입니다. 오늘은 1월 2일 현재 시간은 오전 10시 1분입니다. 자, 아시아장이 시작을 했고, 자, 보시면은 일봉이에요. 예, 일봉상 보시면은 전일 고가를 지금 도전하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얘들이 전일 고가를 따고선 오늘 일봉이 위에서 마감을 하면은, 전일 고가에 위에서 마감을 하면은 이제 내일은 롱대응을 해야 돼요. 예, 근데 얘들이 <clears throat> 오늘 일봉이 전일 고가를 뭐 따고선 내려와서 이 안에서 마감을 하잖아요. 그럼 내일은 저는 뭐 계속 숏대응을 할 것 같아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는 저는 롱 관점은 아니에요. 완전히 올라타고 나야, 예, 구만을 완전히 올라타고 나야 이제 롱 대응을 좀 씩씩하게 할 것 같고, 아직까지는 롱 대응은 좀 생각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 이제 매매를 못했죠. 포지션을 들고 있어 갖고, 예, 매매를 못하고 이쯤에서는 좀 강하게 저항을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항을 받긴 받았는데, 그죠? 이 박스의 또 힘만큼 지금 보면은 박스의 힘만큼은 그래도 올라갔어요. 그죠? 예, 박스의 힘만큼은 올라가서 박스는 항상 인정을 해줘야 돼요. 예, 이건 힘이니까 우리 기법상의 박스는 힘이다. 예. 그리고 이제 롱을 포지션을 지금 들고 계시다. 우리 스터디 그룹에 이제 롱 포지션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추세선을 우리가 항상 그리라 그러죠. 포지션을 들고 있으면은, 그러면 내가 롱을 들고 있다. 그럼 추세선을 이탈을 하면은 좀 집중을 해서 보고 뭐 일부 익절을 한다든가, 그죠? 예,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지 그냥 이탈했는데도 계속 버티고 있으면 안 돼요. 예, 물론 이탈을 해서 박스를 만들고 힘을 모아서 돌파해서 계속 갈 수도 있죠. 예, 근데 이탈을 했다는 건 좀 찝찝하니까 일부 익절을 챙기고, 그리고 나서 진행 상황을 보고 캔들이 올리는 힘이 부족하다 느끼면 올 청산을 하고 다음 자리에서 또 진입을 하면 되니까 그냥 무조건 들고 있는 게 능사는 아니에요. 예, 그리고 위로도 보시면은 지금 저항 라인들이 있어요. 그죠? 여기서도 저항 라인이 있고, 올라가도 또 여기도 저항 라인이 있고, 그래서 저는 뭐 쉽게 상방으로 뚫지 못할 거라고 지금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전체적인 관점은 제가 뭐 주봉이나 일봉을 보면서 전체적인 관점은 한 2주 전부터 계속 매일같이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 관점대로 저는 매매를 하는 거고, 여러분들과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저를 또 따라 하시면 안 되고, 그죠? 예, 저는 제 나름대로의 생각과 또 차트 분석을 해서 매매를 하는 거고, 각자가 다 다릅니다. 예, 같은 장이라도 똑같이 매매를 해도 어떤 분은 롱을 보시고 또 어떤 분은 숏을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시장이 돌아가는 거고 캔들이 만들어지는 거 아닙니까? 예. 근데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좀 뭐 나쁘게 표현하면은 뭐 무시해서도 안 되고, 예? 저 또한 마찬가지예요. 저 또한 저와 생각이 다르고 관점이 다르다고 해서 그분의 의견을 제가 무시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다 존중합니다. 예. 그 성향이랑 이런 거에 따라서 차트가 다르게 보이고 각자의 성향에 맞게 또 매매를 해야 돼요. 성격이 엄청 급하고 이 포지션이 없으면 불안하신 분들은 짧게 짧게 초단타를 치시면 돼요. 예, 그리고 나는 좀 느긋하게 큰 추세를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손절도 길게 잡고 또 익절도 길게 잡고 그렇게 매매하시면 되고요. 정답은 없습니다. 이 매매에 있어서 정답은 없어요. 단 제가 정답이라고 주장하는 거는 이런 허공 매매가 아니라 기법상의 자리에서 진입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 수평선, 이 돈줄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죠? 이 돈줄에서 저희는 매매를 합니다. 이 허공에서는 매매하면 다 털려요. 예, 방향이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예, 숏장에서 롱으로 먹는 사람도 있고, 롱장에서 숏으로 먹는 사람도 있고, 또 추세 대응해서 추세를 또 다 발라먹는 사람도 있고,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지 마시고 내가 공부한 대로 내가 보이는 대로 매매를 하시면 돼요. 그죠? 예, 단 중요 라인에서만 대응을 한다. 중요 라인에서만. 그게 핵심이에요. 저희 기법에. 방향은 상관없습니다.
물론 뭐 추세 방향대로 계속 먹으면 좋겠죠. 그죠? 추세 방향대로. 근데 그걸 매번 100% 그렇게 먹기가 힘들겠죠. 여튼 저는 숏 관점이고, 예, 아직까지는 숏 관점이에요. 완전히 올라타면 그때부터는 제대로 롱으로 대응을 해야죠. 그 전까지는 아직 좀 인정이 안 돼요. 저는 롱이. 예, 충분히 뭐 저희 기법상 먹을 자리들이 많았어요. 롱도. 이날도 한 두 번인가, 그죠? 롱 자리 왔었고. 근데 뭐 대응이 하기 싫은 걸 어떡합니까? 예, 숏 대응이 하고 싶은 걸 자기 의지대로 해야죠. 그리고 어제도 또 뭐 연락 들어오시고 하셨는데, 진짜 저는 뭐 공부를 같이 열심히 꾸준히 해서 이 내 걸로 만드실 그런 분들을 원하는 거지, 좀 이상한 의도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제가 저희 공부방에 참여를 안 시킵니다. 그냥 차단합니다. 얘기해보고 통화해보고, 아, 이 사람이 좀 의도가 좀 이상하다, 예, 그러신 분들은 다 차단하니까 이상한 의도를 갖고 접근하지 마세요. 예, 그냥 아무나 가입 안 시킵니다. 저는. 예, 조건은 없어요. 조건은. 예, 진짜 열심히 같이 함께 공부하실 분만 공부하는 거지, 뭐 제가 통화를 해보면은 좀 상식에서 좀 벗어나는 좀 그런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근데 무슨 의도로 저한테 연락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나이 상관없고 매매 경력 상관없고, 예, 오로지 진짜 이 차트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내 걸로 만드실 분들, 예, 그리고 공부 기간 동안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차트에 대한 지식이나 보조지표에 대한 해석이나 이런 걸 다 지워야 돼요. 완전히 본인 차트에 캔들만 남겨놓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견뎌야지 결국에 누적으로 수익을 쌓을 수가 있지. 그 과정 없이 뭐 제가 리딩해 주는 것도 아니고 저 타점 따라하고 그럴 것 같으면 공부를 왜 합니까? 그죠? 예. 그러시면 안 되고, 순수하게 난 진짜 열심히 공부하겠다. 자, 1년이고 2년이고 이악 물고 이거 공부해서 내 걸로 만들겠다. 이러신 분들만 받습니다. 제가 강조하는데 조금 이상한 의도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제가 통화해보고 아니다 싶으면 다 차단하고 두 번 다시 연락 못하게 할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 연락들 주세요. 자, 이상입니다.